유파크시티는 급성장 중인 파주의 최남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의도 절반 크기의 거대한 자연과 잘 어우러져 조성되는 유파크시티는 첨단과 자연이 하나된 완전히 새로운 도시입니다. 유파크시티는 SK텔레콤과 함께 고민합니다. 국내 최고 수준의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SK텔레콤 음성인식 서비스가 아파트, 공원, 상가를 하나로 연결하는 진정한 스마트 도시. 집안 거실에서 말 한마디로 음식을 주문하고 도시 내 모든 시설을 예약하고 모니터할 수 있습니다. 유파크시티는 상상하는 것이 현실이 되는 첨단 IoT를 기본으로 한 편리한 집을 짓습니다. 국내 최초로 생활 공간에 도입되는 무인 자율주행 셔틀인 미니트램은 입주민의 편리한 이동수단이자 유파크시티만의 자랑이 될 것입니다. 유파크시티 내 중앙통제센터는 미니트램 제어를 비롯한 도시 내 안전, 교통, 에너지 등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진정한 스마트 도시의 핵심 인프라가 될 것입니다. 입주민이면 누구나 공원 내 모든 시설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수변공원을 중심으로 과학관과 박물관, 그리고 다양한 예술인 공방 등이 조성됩니다. 미래 운송수단과 미술, 공예 등의 체험 공간은 놀이를 통해 학습하는 장이 될 것입니다. 잠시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을 때 언제든 미니트램을 타고 캠핑 여행을 떠나보세요. 유파크시티는 어디에 사는가 보다 어떻게 사는가를 더 가치 있게 생각합니다. 진정한 스마트 도시는 머물고 싶고 살고 싶은 사람이 우선인 도시여야 합니다. 당신과 아이의 인생이 바뀌는 곳. 유파크시티 파주.
네, 파주 유파크시티 제가 보러 왔는데 이 파주 유파크시티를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 설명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네.
네, 파주 유파크시티는 미군 반환 공여 구역의 활성화를 위해서 주변 지역과 연계한 모든 기반 시설을 확충하는 사업입니다. 공동주택 4,500세대가 들어설 예정인데 1블럭에서 4블럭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1블럭에는 우리 파주 유파크시티가 들어설 예정이고요. 2, 3블럭은 일반 분양으로 진행이 될 예정이고 4블럭은 남강건설에서 남강하우스토리 지역주택조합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음.
공동주택 4,500세대가 들어서지만 단독주택 120세대와 근린상가시설도 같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방금 불이 켜졌던 부분이 저희 지금 파주 유파크시티가 지금 공급되는 거기죠.
네.
파주 유파크시티가 이제 지역주택조합인가요?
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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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역주택조합이지만 성격이 좀 다른데요. 저희 현장은 파주시에서 주관하에 도시개발 지정사업으로 다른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와는 달리 사업의 안정성이 확보된 확실한 현장입니다.
음, 음.
오셔서 보시고 판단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토지는 얼마나 확보가 됐어요?
토지는 도시개발법으로 지정이 되어서 강제 수용 방식으로 적용이 되기에 100% 확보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인허가 과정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지금 인허가 과정은 지구 단위도 다 나와 있고요. 환경영향평가도 통과했고 실시계획인가 완료, 조합 설립인가 건축심의 사업 승인만 남은 상태입니다. 도시개발 사업이 이미 지정된 구역으로 공동주택 각종 커뮤니티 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저 가격은 어떤가요?
가격은 3만 원대로 보시면 되시고요. 25평 같은 경우는 2억 4천에서 2억 7천대.
저희가 이제 파주 유파크시티 지도를 보고 있는데 여기가 지금 파주 유파크시티가 들어오는 현장이죠.
네. 네. 빨갛게 보이시는 곳이 유파크시티가 들어서는 지역이고요.
예.
유네스코 세계유산인 파주 삼릉의 위치에 바로 인접해 있는 공원 부지가 있고 그 주변 지역이 저희 도시개발사업법으로 진행되는 파주 유파크시티 공동주택 부지입니다.
음, 음.
주변에 보시면 고양시와 맞닿아 있는 입지로서 자유로나 제2자유로, 서울 문산 고속도로 이용이 편리하고요. 서울, 인천, 김포 수도권 전역으로 이동도 빠르고 쉽게 되어 있습니다. 파주는 최근 GTX-A 노선 확정으로 한껏 부동산 시장이 들떠있는 분위기인데요. 운정 신도시를 중심으로 대규모의 아파트와 상업시설들이 입주하고 있고요. 초고층 주상복합과 쇼핑센터 그리고 아주대학병원까지 들어설 예정입니다. GTX-A 노선이 지금 공사 중에 있고요. 3호선 연장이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오셔서 이제 계약하시는 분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네. 네. 도시개발사업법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안전하고 투명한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많은 편이고요.
네. 음,
그 25평 위주로 많이 나가고 있지만 지금 30평, 34평은 물량이 많이 없습니다.
음,
네.
음. 거의 많이 마감되고 있다는 그런 상황이라는 말씀이시죠?
네, 네. 네, 네.
음.
주로 계약하시는 분들은 어느 지역에서 좀 많이 오세요?
네. 지금 대체적으로 주변의 그 파주 지역을 무시할 수 없고요.
네.
그리고 지금 고양시나 김포시나 골고루 가까운 주변 지역에서 많이 오시고요.
음, 아,
또 서울의 집값이 너무 올라있기 때문에 또 일반 분양으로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이 문턱이 높기 때문에 저희 지역주택조합 아파트가 요즘에 좀 뜨고 있는 추세입니다.
음, 음, 음,
강남까지 20분대로 들어설 수 있기 때문에 GTX A 노선의 부근의 인근 아파트는 10억대가 넘어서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주변에도 뭐 테마파크나 뭐 이런 좋은 시설들이 많이 들어온다는데 어떤가요?
지금 반환 공여 지역에 공원 조성 사업으로 들어가는데요. 공원 조성은 science zone, art zone, 스포츠 존으로 구역을 나누어서 조성될 예정입니다. 그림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에 들어가는 시설들이 굉장히 크고 어마어마한데요. 어드벤처 시설이라든가 워터파크 시설, 피크닉장, 그리고 관람할 수 있는 야구장, 축구장, 수목원, 캠핑장, 유스호스텔 이런 여러 가지 생활 체육시설들이 거대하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파주 유파크시티 주변으로는 대규모 공원 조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예, 예,
요즘 아파트 프리미엄은 숲세권에 따라서 좌우되기 때문에 상당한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파주시가 조성하는 공원 조성 사업이고 주변 지역과 연계해서 도시개발 사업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지역의 도시기반 시설이 완전히 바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굉장히 규모도 크고 파주시를 대표하는 테마공원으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입주할 시점에는 34평 정도도 5억대 시세는 형성되리라 보여집니다.
어, 어. 그럼 1억 이상의 프리미엄은 얻어갈 수 있을 거라고 예상, 1억 5천, 예상을 할 수, 분명하게,
그렇죠. 1억 5천 정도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당연하죠. 예, 입주하실 시점에는 34평이 그 정도 진행이 된다고 봅니다.
입주하실 시점에는,